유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4.1 버전 심해 속 샛별을 향해 신규 무기 안내 제1회를 함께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보실까요? 자, 첫 번째로 느비예트 전용 무기인데요. 법구 영원히 샘솟는 법전. 네, 90레벨의 재련 1단계 기준입니다. 주 옵션으로 치명타 피해 88.2%가 올라가고 기초 공격은 542입니다. 야, 이거 진짜 사기적이다. 이 느비예트 전용 무기는 주 옵션으로 치피를 챙길 수 있어. 부옵션으로 체력 올라가, 그리고 강공격 피해 증가까지 있고 원소 에너지 충전까지 있어요. 진짜 알뜰살뜰하게 그냥 싹 다 끌어모았다. 만약에 느비예트를 뽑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은 전용 무기 꼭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실속형이야 이거. 돌파 소재에는 성스러운 이슬의 침전, 균열의 코어, 맞물림 톱니바퀴 요렇게입니다. 지금 다음 주 되기 전까지 빨리빨리 모으셔야겠죠? 자, 다음 무기는 한손검, 배또랑 장검 90레벨 재련 1단계 기준입니다. 주 옵션은 체력 41.3%, 기초 공격력은 510입니다. 드디어 4성 체퍼 한손검이 나왔습니다. 아, 오래들 기다리셨죠? 우리 닐루나, 키라라나, 레일라 이 체퍼 한손검이 너무나도 필요했는데 드디어 풀렸네요. 자, 부옵션은 치유를 받거나 치유를 진행할 경우 인내표식 1개가 부여가 되는데 이거는 필드에 나와 있을 때도 가능하고요. 대기 상태일 때도 가능합니다. 지속시간이 하나당 30초인데 최대 3개까지 보유가 가능하고 원소 전투 스킬이나 원소 폭발을 발동하면은 모든 인내표식을 소모해 10초 동안 지속되는 걸기 효과를 생성하게 됩니다. 소모한 인내표식마다 원소 mastery가 40포인트, 그러니까 최대 120포인트를 증가시킬 수 있고 이 효과는 생성 2초 후 소모한 인내 표식마다 장착한 캐릭터의 원소 에너지를 2포인트 회복시켜준다고 하네요. 그러면 최대 6포인트를 회복시켜주는 거죠. 걸기 효과는 15초마다 최대 1회 발동되고 캐릭터가 대기 상태일 때도 인내 표식을 획득할 수 있다라는 설명이 붙어있네요. 자, 돌파 소재는 성스러운 이슬의 침전, 심부름꾼의 낡은 회중시계, 기이한 바다의 방울 이렇게인데요. 심부름꾼의 낡은 회중시계, 요거 그 새로운 우인단들이 떨어뜨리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자, 다음은 양손검 휴대용 체인톱인데요. 90레벨 재련 1단계 기준 주옵션으로 체력 55.1%, 기초공격력 454입니다. 자, 부옵션은 전과 같습니다. <laughs> 이거 뭐 상 받는 것도 아니고. 아, 이게 주옵션이 체퍼라서 너무 아쉬워요. 저는 프레미네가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룩이 완전 찰떡이어서. 하지만 체퍼였다. 그렇다라는 거는 체퍼 양손검 캐릭터가 나올 때가 된 것 같다. 과연 이 양손검은 누가 쓰게 될지. 자, 돌파 소재는 순결한 바다의 쓴잔, 균열의 코어, 맞물림 톱니바퀴가 되겠습니다.
그거죠. 이제 고인물들이 마을에서 대기하고 있을 때 들고 있을 만한 무기 같다랄까? 어쨌거나 양손검이 한손검이랑 부옵션이 같다라는 건 아마 또 새로운 메타를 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는 게 아닐까 한번 예측해보게 되네요. 자, 다음은 드디어 이벤트 배포 무기죠. 법구 끝없는 쪽빛의 노래 90레벨 재련 1단계 기준으로 주옵션 원소 충전 효율 30.6%, 기초 공격력이 565입니다. 부옵션이 굉장히 깔끔해요. 그냥 일반 공격하거나 강공격하면은 스택이 쌓이는데 지속시간 6초 동안 일반 공격으로 가하는 피해가 8%, 강공격으로 가하는 피해가 6%가 증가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최대 3회 중첩되니까 1재련 기준으로 일반 공격 피해가 24%, 강공격으로 주는 피해가 18% 증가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돌파 소재로는 칼바람 울프의 전리, 약한 뼈조각, 보물찾기, 까마귀, 휘장이 되겠습니다. 네, 범용성이 좋은 법구인 것 같아요. 어떤 캐릭터라도 편하게 들고 쓸 수 있는 그런 옵션의 무기인 것 같아요. 느비예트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웬만한 법구 캐릭터들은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4.1 버전 심해 속 샛별을 향해 신규 무기 안내를 한번 훑어봤는데요. 다음 4.1 버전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재료 파밍해서 나올 무기들 정말 손꼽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빨리 다음 주가 오기를! 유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